폐가 아파요. 폐가. 아, 폐가 너무 아픈데? 지금 폐가 아파가지고 폐가 너무 아파. 폐가 너무 아파. 저는 하루 동안 백 킬로미터를 뛰어볼 건데요. 뛰기 전과 뛰기 후를 인바디를 활용하여 과연 어떻게 달라졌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날씨가 너무 무자비해서 오전은 실내에서 뛰기로 했습니다. 헬스장 가서 인바디 검사까지 완료했습니다. 과연 결과는? 뭘 기대하냐. 뛰러 가자. 처음에는 가볍게 경보로 걸어주면서 몸을 가볍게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걸었습니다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그렇게 몸을 풀고 달렸습니다. 운동 자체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진짜 초반에 일 킬로미터만 뛰었을 때는 와, 바로 힘들고 바로 위기가 오더라고요. 다리가 부서져도 손으로 잡고 달린다는 마음가짐으로 뛰었습니다. 그렇게 삼 킬로미터를 뛰고 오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. 일단 페이스를 일 킬로미터를 십 분으로 뛰는 걸 목표로 했습니다. 그렇게 육 킬로미터 달성.
일단 한 시간에 육 킬로미터 달성했고요. 공복이 뛴 거로 이제 밥 먹고 좀만 쉬다가 다시 오겠습니다. 진짜 오랜만에 뛰는 거 너무 힘든데? 이게 백 킬로미터가 쉬운 게 아니었네. 제가 한 시간에 육 킬로미터 뛰었으니까 열 시간에 육십 킬로미터? 날씨가 더워서 해가 좀 질 때까지는 아파트 헬스장에서 좀 뛰다가 해 좀 지면은 야외 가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힘들다.
밥도 일단 최대한 잘 챙겨서 먹을 수 있게 했습니다.
여러분, 밥 먹고 씻고 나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한 한 시간만 자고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 전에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다리 마사지 좀 하고 한 시간만 잤다가 다시 일어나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한 시간 쉬고 바로 이 차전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오히려 오전에 달려서 그런지 몸이 좀 풀렸더라고요. 다시 뛰었을 때 오전보다 몸이 훨씬 가벼웠습니다. 그렇게 십 킬로미터 달성. 그렇게 한 시간 삼십 분을 더 뛰고 나서야 십육 킬로미터를 달성하였고 오후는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
계획을 전면 수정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백 킬로미터는 절대 못 뛰고, 아, 모르겠다. 일단 너무 배고파서 집 가서 밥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다리가 말을 안 들어.
일단은 한 시간 반 뛰어서 십육 킬로미터를 뛰었거든요. 근데 이제 백 킬로미터는 절대 못 뛸 것 같고, 제가 원래 운동하던 사람이면 아마 그분들도 하루에 백 킬로미터 뛰나? 뛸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운동도 안 해보고 약골이기 때문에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원래 제가 이십 킬로미터를 채우고 올라오려 했는데 너무 배가 고프고 지금 다리가 말을 안 들어가지고 지금 상체랑 하체랑 분리되어 있는 느낌이거든요.
뭔 개소리야!
그래서 도저히 못 뛸 것 같아가지고 일단 올라와서 밥을 먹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좀 더 무리하면은 못 뛸 것 같아가지고 밥 먹고 한 한두 시간 좀 쉬다가 이제 야외에서 좀 달려볼게요. 어, 진짜 너무 힘들다. 지금 공원에 왔고 나무 키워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폐가 아파요, 폐가.
이왕 백 킬로미터 실패한 거 중간에 멈출까? 이런 생각했거든요. 근데 백 킬로미터 얘기하고 나서 그것도 힘들다고 스탑했는데 뭔가 내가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뭔가 스스로 나약해진 기분이 너무 싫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계속 달렸습니다.
아, 폐가 너무 아픈데? 지금 폐가 아파가지고 뛰지 못하겠어요. 좀 괜찮아졌다 싶었는데 또 뛰면 또 다시 아파지고, 아, 너무 무리해서 그런가? 일단 좀만 더 뛰어볼게요. 다리가 안 움직여가지고 뛰지 못하겠어요. 아, 너무 힘든데? 좀만 쉬다가 다시 뛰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십구 킬로미터 뛰었고 좀만 쉬다가 다시 뛸게요.
그렇게 한참 달리고 달리고 또 달리고 계속 달렸는데요. 와, 이제 이십 킬로미터쯤부터였나? 그때부터 다리가 진짜 안 움직이더라고요. 비상.
지금 뛰고 있는데 너무 힘든데? 이쁘죠, 근데? 아, 음. 아, 달릴 때마다 폐가 너무 아파. 일단 뛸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더 뛰어볼게요. 지금 이십 킬로미터 다 뛰고 잠깐 쉬려고 왔는데, 이십 킬로미터 다 뛰고 잠깐 쉬려고 왔는데 헤드셋 보니까 물이 다 젖어있어요. 땀 때문에. 좀만 쉬다가 좀 더 뛰어봐야겠다. 근데 지금 뛸 때마다 폐가 너무 아파가지고 꽉 누르면서 뛰고 있는데 아, 될지 모르겠어요. 제가 총 이십일 킬로미터를 뛰었는데요. 그래서 뛰다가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더 이상 못 뛸 것 같아가지고 집으로 복귀하자마자 씻고 바로 자버려가지고 이번에 이십사 시간 백 킬로미터 뛰는 건 실패했고, 웬만하면 더 뛰려 했는데 아, 뛸 때마다 너무 아파서 아, 더 이상 못 뛸 것 같더라고요. 그래도 제가 도전했다는 거에 일단 의의를 두고 네, 실패했습니다. 나중에 혹시 또 기회가 된다면 다시 또 제대로 준비해서 이번에 시간에 좀 여유를 더 갖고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I'll be back.